안녕하세요. 마음 톡! 영화 talk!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설입니다. 매년 9월 10일은요, 세계보건기구와 국제자살예방협회가 이 자살 문제 예방과 대책을 마련하고자 제정한 세계 자살 예방의 날입니다. 우리나라도 자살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소중한 생명을 보호하자라는 취지에서 세계 자살 예방의 날과 같은 날인 매년 9월 10일을 자살 예방의 날로 제정을 하고요. 자살 예방과 교육, 홍보를 위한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참 의미가 깊고 중요한 날인데요. 그래서 대전광역시 주최로 대전광역 자살예방센터와 동구, 중구, 서구, 유성구, 대덕구, 기초건강복지센터 주관으로 세계 자살 예방의 날 기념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행사를 진행해 아쉬운 마음이 들지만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고요. 이날의 의미를 꼭 되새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를 통해서 우리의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고자 하는데요. 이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 오늘도 정신건강의학과 최명환 전문의와 함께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최명환 선생님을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이 선생님은 국제분석학회 소속이시고요. 대전 지역에선 유일무이하게 국제정신분석가이자 교육분석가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또 영화를 통한 정신분석으로 강의나 글도 많이 쓰고 계시고요. 여러 방송에 출연을 하시면서 자문 역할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오늘 이 시간에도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단비 같은 그런 시간을 선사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평소에 이제 이 재밌는 영화 혼자 보고 혼자만 생각했는데요.
네.
오늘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즐겁고 또 영화란 매개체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너무 즐겁습니다.
네, 저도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문득 좀 궁금한 거는 과연 우리가 영화라는 것을 통해서 마음을 들여다본다라는 것이 가능할까라는 좀 생각도 들었었거든요.
사실 이제 정신의학하고 영화하고 굉장히 동떨어졌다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네.
근데 영화가 다루고 있는 게 무엇인가 하면 사실 판타지이기는 하지만 주인공이 나오고요. 그 주인공과 연관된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그걸 알아보고 싶어하는 건 사람의 공통적인 심리인데요.
맞아요. 네.
우리가 어떤 일을 겪었을 때 누가 어떻다더라 라는 말을 간접적으로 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그 영화를 보면서 거기에 공감을 하고 빠져든 영화의 주인공의 심정을 같이 나눠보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정신의학에서도 영화를 같이 분석하고 영화를 통해 공부하는 그런 모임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시간이 더 의미 있는 시간이라는 걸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됩니다. 아, 특별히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이 방송을 함께 해주고 계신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이 첫 번째 이벤트는 ~톡, 영화 talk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구독, 좋아요, 댓글로 시청 소감을 남기길 완료하고 설문지를 제출해 주시면요. 추첨을 통해서 무려 120분에게 10,000원 상당의 커피 쿠폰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이벤트도 있습니다. 이번엔 더 큰 상품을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이 첫 번째 영상 소감 이벤트를 완료해 주신 모든 분들 문자로 영상에 관한 퀴즈를 전송해 드릴 텐데요. 이 퀴즈를 맞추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애플워치를 드릴 예정입니다. 퀴즈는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맞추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모든 이벤트는 9월 30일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여하시고 상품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아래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톡, 영화 talk. 아, 정말 기대가 되는 오늘 첫 번째 영화, 과연 어떤 영화를 선택하셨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오늘 처음 얘기할 영화는 인터스텔라입니다. 인터스텔라를 통해서 가족에 대한 이야기, 특히 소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사실 이제 가족이라는 게 마음의 이제 안식처이기도 하고요.
네.
우리가 힘들었을 때 돌아가서 힘을 얻는 그런 기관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 사실 상처도 많이 받아요.
그렇죠.
그렇게 받은 상처가 어떻게 생기는지, 또 그런 상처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이 영화가 단절로 인한 상처와 그의 회복을 다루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요. 오늘 인터스텔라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할 영화 인터스텔라인데요. 사실 가장 가깝지만 그만큼 속사정이 다양한 관계가 또 가족 아니겠습니까? 그 복잡 미묘한 가족의 생애를 영화 인터스텔라를 통해서 알아볼 텐데요. 제가 간략하게 좀 영화를 소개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영화 인터스텔라는 2014년에 개봉한 작품입니다. 이 다크나이트로 유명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작품으로 매튜 맥커너히, 앤 해서웨이 주연의 영화인데요. 이 점점 황폐해져가는 미래의 어느 시점이 배경으로 나옵니다. 곧 인류가 사라질 지구를 대체해서 인류의 새 터전을 찾기 위해 주인공인 쿠퍼와 아멜리아가 우주를 탐험하는 그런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시공간을 오가는 신선한 구성과 또 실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한 과학자들의 기획을 통해서 개봉 당시에 굉장히 많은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제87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5개 부분에 노미네이트 되었으며 이 중에서 또 시각 효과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간략하게 제가 영화에 대해서 빠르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궁금해요. 선생님 왜 이 영화를 꼽으셨을까요?
근데 이 영화에서 이동을 하다 보면은 새로운 차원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5차원의 세계로 들어가서 자기 자신의 과거도 보게 되고 자기가 보지 못했던 이면을 보는 거 있거든요.
맞아요.
보는 장면이 있는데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우리가 사람을 제가 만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기 자신도 그렇고 타인의 마음도 그렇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차원을 만나는 시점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면에서 이 영화를 좀 선택해 봤습니다.
각기 다른 어떤 차원의 개념 해석을 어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떤 관계의 어떤 간극으로 좀 해석을 하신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 봐요, 선생님.
항상 하죠. 이제 저희 직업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야기를 하는데 같은 공간에 있지만 전혀 다른 차원 속에 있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전혀 말이 통하지 않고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서 타인의 세계를 보지 못하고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은 단절이죠. 그런 단절이 가져오는 상처와 아픔을 항상 경험합니다.
그렇게 대화를 하면서 마치 다른 차원에 있다라고 느낄 정도로 대화의 어떤 단절이 일어나는 이유, 대화가 어려운 이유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사람들이 제게 자기만의 세상에 갇혀 있으면 남이 다른 세상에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거든요.
네.
또 하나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서로 각자의 시각으로 세상과 사건을 바라보기 때문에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마음을 열고 들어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절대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하거나 서로 대화가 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결국 이제 관계가 망가지게 되죠.
그렇죠. 네. 우리가 대화의 단절성을 느낄 때는 사실 상대방과의 관계 자체가 좋지 않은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단절 자체에서 오는 위축이라든가 아픔의 어떤 크기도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결국 이런 단절이 가져오는 게 고립감이죠.
네.
계속해서 누군가와 대화를 시도하고 누군가와 연결과 소통을 시도하지만 대화가 되지 않고 서로다운 차원에 있는 것처럼 서로 이야기가 끊어질 때 사람은 고립되고 단절된 소외감을 느끼게 되고 그건 상처로 남게 됩니다.
네. 네. 우리가 사실 몸에 남긴 상처는 아물기도 하고 회복이 좀 되잖아요. 근데 과연 이 마음에 남아있는 상처도 몸의 상처처럼 이렇게 회복이 될까? 아니면 영원한 상흔으로 남을까? 그런 좀 고민을 하게 되기도 하거든요.
사실 몸과 마음이 다르지 않고요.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몸의 상처도 가벼운 거는 우리가 굳이 치료하지 않아도 저절로 낫고 흉터도 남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깊게 남은 상처는 흉터가 남게 되죠.
네.
마찬가지로 마음의 상처도 너무 깊게 남으면 흉터가 남게 돼요.
흉터가 남는다는 건 우리가 그 일을 기억하거나 그 일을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그 일이 어떤 트라우마가 됐던 사건이 준 영향을 계속 받고 산다는 게 되죠. 그 몸은 기억한다는 책을 쓴 반데어 콜크라는 분은 우리가 그렇게 상처로 기억한 것들은 머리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몸과 행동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몸은 기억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주로 어떤 형식으로 그 트라우마들이 일상생활에서 발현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많이 되었고, 사실은 이제 전쟁 이후에 참전 용사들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많이 알려지게 됐죠.
네.
예를 들면 이제 베트남 참전 용사의 이야기인데요.
네.
운전을 하고 가다가 갑자기 이제 빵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 순간적으로 전쟁터에 간 걸로 오해를 하는 거죠, 몸이. 그래서 정신을 차려보니까 뒷차에 있는 사람을 목을 조르고 있고 옆자리에 있던 아이가 울고 있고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어머나.
또 우리가 기억은 못하지만 아버지가 이제 불이 나서 화재로 인해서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신 경험을 한 아이가 나중에 소방관을 선택을 했어요, 직업으로.
네. 네네네.
나중에 물어보는데 본인은 잘 얘기를 하지 못해요. 그런데 마음속 깊이 그때 자기가 아버지를 구하지 못했다는 상처, 또 아버지를 잃었다는 마음의 그 괴로움들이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선택하는 데 영향을 주게 되죠.
네. 우리가 앞서서 이야기했던 대화의 단절, 또 이 관계의 단절로 인한 이 트라우마, 상당히 좀 안 좋은 방향으로 많이 이렇게 발현이 되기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
사실 그걸 이제 잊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괴롭지만 과거의 기억으로 되돌아가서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고 내가 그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고 내가 그 사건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재구성하도록 하는 게 필요합니다.
피하는 게 아니고요.
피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을 계속 재현하시는 분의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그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재경험을 통해서 그걸 다시 재구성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쉽게 말하면 더 씌우게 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쉽게 설명을 하자면 나쁜 그림으로 기억된 것들을 새롭게 색칠한다.
네, 그 위에.
문제의 본질로 좀 들어가서 오해가 됐었던 부분들을 깨닫게 되면 좀 회복이 될 수 있다.
네.
이런 이야기이신 것 같아요. 자살은 예방이 가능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번 콘텐츠의 가장 중요한 주제라고 할 수 있는 부모와의 단절이 주는 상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인터스텔라를 보면 이 아버지 쿠퍼가 자식을 남겨두고 우주 탐험을 이제 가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 자식들, 특히 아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딸의 입장에서는 이게 바로 부모와의 단절에서 오는 어떤 상처, 생이별이라고 표현해도 다름없는 그런 상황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사실 이 영화는 정말 아주 길고 지루할 정도로 어려운 긴 과정을 통해서 이 딸과 아빠가 얼마나 힘들게 헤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이 딸은 어떻게든 아빠를 붙잡고 싶고 아빠랑 살고 싶고, 아빠는 어떻게든 자기가 이 딸을 위해서 떠난다는 걸 전달해주고 싶었지만 전달할 방법이 없었어요. 거기에서 오해가 생기는 거죠. 결국에는 이것이 그렇게 가까웠던 딸과 아빠 사이에도 제대로 소통하고 대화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마 다들 공감하셨을 테지만 그 아버지의 입장을 우리는 좀 이해했었잖아요. 뭐 인류를 위해서 어쨌든 희생이라는 걸 선택을 한 것이고 그 인류에 어쨌든 본인의 자식들이 포함된 것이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었나 싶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왜 연인 사이에 사랑하기 때문에 헤어지는 거야. 이 그 상황하고도 맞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이 상황이 딱 그런 상황이죠. 이게 정말 모순이에요. 딸을 너무 사랑하고 딸을 너무 아끼기 때문에 떠나야 되는데, 딸은 너무 어려서 이해할 수 없었고요. 아빠는 그 어린 딸에게 설명할 도구가 없었어요.
저는 영화를 보는 내내 한 가지 좀 의문점이, 물론 아이가 어렸을 때는 아빠를 원망하는 마음이 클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 아빠가 일했던 일터에서 일하면서 아빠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는 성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원망의 마음을 갖고 성인이 되었던 이유는 뭘까? 그 부분이 가장 좀 궁금했거든요.
사실은 이게 단순히 헤어짐이라는 개념, 그리고 헤어짐으로 인한 슬픔이다라는 정도로만 생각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지는 게 맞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네.
머피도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사랑을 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상처가 너무 크면 그 상처를 되씹으면서 오해를 하게 돼요.
네.
그 오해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마지막에 이제 딸이 아빠랑 소통하는 장면에서 아빠는 나쁜 놈이라고 첫 마디가 딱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울컥했어요, 그 장면에서.
그리고 영웅심 때문에 떠났다고. 그렇게 사랑했던 아빠가 자기를 떠난 걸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해를 하려고 해요, 사람은.
네.
이해를 하려고 하다 보면 거기서 오해가 생깁니다.
네. 근데 저는 영화를 보면서 왜 그런, 분명히 알 텐데 왜 그런 오해를 자꾸 본인이 되씹었을까? 아니면 오해를 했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 점을 어려워하세요.
네.
근데 사실 저희가 환자를 보다 보면, 특히 트라우마가 있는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트라우마를 약화시키려고, 자기가 그걸 이해하기 쉽게 만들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네.
이 딸이 굉장히 영특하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아빠가 결국에는 인류 구원이라는 굉장한 거대한 꿈을 가지고 떠났다는 걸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워하기로 결정했어요. 그게 오히려 편해요.
그냥 미운 사람을 눈앞에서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아끼고 사랑하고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떠났다고 여기는 것보다 더 나은 거죠.
그렇군요. 한편으론 저는 아빠의 마음도 아무래도 그 부모의 마음에도 굉장히 많은 감정의 이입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딸을 위해서 본인이 선택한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딸이 저렇게 자신을 원망했을 때 과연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예.
딸이 자신을 비정하게 여긴다는 걸 알게 된 아빠가, 더군다나 그 딸을 사랑하는 아빠가 얼마나 견디기 힘들겠어요. 저는 그 영화 보면서 저도 울 뻔했는데 아빠가 그 딸의 영상을 보면서 오열하잖아요.
네. 네.
자기는 딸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 딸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각오를 하고 우주로 떠난 건데 딸은 자신의 진심을 모르는 거죠.
어떤 대의를 위한 희생 앞에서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적어도 이 영화의 주인공은 아빠이기 때문에 좀 떠난 것인데 그 마음을 좀 자식이 몰라주고 오해하고 심지어는 원망하고 미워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많이, 만약에 제가 그 아빠의 입장이라면 참 가슴이 찢어지겠다.
네.
<laughs> 예, 이런 예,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사실 오해받는다는 것처럼 힘든 감정도 없거든요. 사람이 오해받고 특히나 선의를 가지고 있을 때 나의 착한 마음이 상대방에게 안 좋은 것으로 오해받을 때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사실 우리나라의 그 가정들을 보면 부모님들이 되게 자녀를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지만 자녀들은 못 받아들이고 오해하고 또 부모를 공격하고 부모는 또 그게 상처가 돼서 본의 아니게 자식을 또 공격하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렇죠.
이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도 참 다행인 게 영화에서 그 오해가 풀리고 어떤 화해의 장면이 대미를 좀 장식을 하잖아요. 뭐 어렵게 풀더라고요. 근데 그 <laughs> 과정이 제가 영화 보는 내내 그 부분이 가장 좀 힘들게 다가왔는데 뭐 블랙홀로 혼자 빨려 들어가서 다른 차원에서 신호를 남기고 뭐 그 부분은 좀 이해가 힘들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좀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어렵게 어렵게 좀 화해의 단계를 밟았죠.
네. 그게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제가 환자분들 처음 만났을 때 겪는 과정과 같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그 정도로요? 네.
저는 환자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전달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분이 오해하고 있는 걸 발견해서 얘기를 해줘요. 그런데 알아듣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마음과 진심을 전달하고 싶고, 또 제가 이제 대개 청소년 환자들을 볼 때는 부모에 의해서 의뢰받은 거잖아요.
네. 그쵸.
부모님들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 자녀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고, 저는 그 부모님의 진심을 알고 있는데 이걸 전달하려고 하다 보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딸의 입장에서, 그 딸의 차원이죠. 자녀의 차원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부모님이 잘못한 것도 있어 보여요. 이렇게 서로 단절된 상태에서 서로 다른 차원에서 서로에게 일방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는 좀 영화 속에서 빠져나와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어떤 상황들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렇게 영화처럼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어떤 대화의 단절, 관계의 단절로 인해서 세상과 또 벽을 쌓고 이렇게 고립되어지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좀 알아낼 수 있을까요?
그 세상과 단절하고 있으신 분들, 특히 이제 고립되고 상처받으신 분들은 저희가 보면은 요즘은 SNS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든 메시지를 전달해요.
아, 네. 네.
그리고 제가 경험하기로는 무언가 평소와 다른 눈빛이나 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인사 같은 메시지가 있거든요. 제일 섬뜩할 때가 굉장히 우울하고 힘들게 지내셨던 분이 잘 이제 다 편해졌다고 하면서 저한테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아, 네.
이 그동안이란 말에 포커스가 딱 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럴 때, 아, 이분 지금 좀 뭔가 나한테 마지막 인사를 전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메시지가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대개는 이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저분의 평소의 삶에서 식욕이나 성욕, 그 다음에 수면욕 이런 것들이 변화한다.
네.
그럴 때에는 그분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네, 네.
그런 신호들을 받아들였을 때 정말 어려움에 처한 분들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신호를 알아차렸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걸까요?
대개 이런 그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받는 상처의 끝자락에는 이 세상 누구도 나의 어려움에 공감하지 않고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마음이 깔려 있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에 도움을 주는 기관이나 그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저도 이쪽에서 일을 하면서 정말 놀라는 건데요. 정부 많은 기관들이 굉장히 많은 전문적인 도움을 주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자살 예방 상담 전화인 1393이라는 번호도 있고요.
네.
또 1577-0199 같은 번호를 통해서 전화를 하시면 전문적인 상담자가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자살 예방에 대해서도 도움을 주고요.
네.
어디든 내가 손을 뻗치면 도와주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원장님이 정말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는데요. 때에 따라서는 또 상황에 따라서는 병원과 같은 의료기관의 응급상황 대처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119 그리고 112번에 전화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기억해야 될 거는요. 상처받은 사람들은 어느 순간 마음의 문을 닫고 자기 혼자 해결하려고 해요.
네.
어차피 누가 들어주지 않을 거니까 내가 해결해야 되겠다. 근데 이런 일들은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 사람들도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끙끙 앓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상처받은 분도 마찬가지고 또 그 주변에 돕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야 될지 모르는 분들도 자기들끼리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언제든지 도움을 주려는 기관과 개인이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전문적인 도움을 요청하실 때 훨씬 더 나은 해결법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음 톡, 톡톡.
영화 톡.
그렇습니다. 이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기념해서 진행한 마음 tok! 영화 talk. 이 인터스텔라를 통해서 부모와의 이별이 준 상처의 깊은 내면을 함께 들여다보았는데요. 이 마지막으로 최명환 원장님께서 가족과의 이별이나 단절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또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도움의 한 말씀을 주신다면요.
그 상처받은 분들을 항상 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름대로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그분들은 내가 괴로워요, 외로워요, 절 도와주세요. 그런데 제가 거꾸로 저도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와주세요. 얘기해 주세요. 같이 찾아봅시다.
네, 네.
네, 그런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최명환 원장님의 메시지가 이 상처받은 분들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그런 메시지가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이 다음 콘텐츠는 영화 고령화 가족을 통해서 가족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